예, 예, 아이고. <laughs> 중천마마, 그리고 호위무사님. 야, 되게 다소곳하십니다, 오늘. 예, 예, 아이고. 자, 길이, 길을 조심해서 걸으십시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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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제가 또 사극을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? 또 사극에서 또 제가 정말 잘 어울리는 역할, 내시 복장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여기는 호위무사님, 그리고 여기는 마마, 꼬마 아가씨 마마님. 자, 오늘 그래도 우리가 딱 이 장소에서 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여행을 떠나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 김천에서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도심에서 벗어나서 만들고 먹고 즐기고 느끼자. 만, 먹, 질, 느.
네.
잘 말렸어.
어? 미쳤다 이거. 그러니까 못 먹어서 난리나.
필터가 사라졌습니다.
삼십일 퍼센트.
예!
와. 그건 몰라. 자, 아주 근엄한 표정으로 오늘의 여행을 잘해보겠다라는 어떤 다짐으로 자, 어, 어, 자태를 계속 지키고 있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약하셨죠?
예, 예.
예, 예.
자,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저 안쪽으로 가시고 발 씻고 그래 가시면 됩니다. 예, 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.
얘들아. 어? 아니, 물색?
핑크물. 까꿍.
와. <laughs>
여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따뜻해.
아, 너 약간 엄마 판가 보다. 뜨거운 거 좋아하는.
봐봐요. 얼마나 나른하면 벌써 쓰러졌잖아요.
아빠는 어떤 아빠예요?
같이 있을 때마다는 같이 노는데 같이 없을 때는 재미가 없어요.
근데 보통 너희 나이 또래에는 아빠 엄마가 같이 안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. 알았어. 아, 여기 이런 거 좋네. 족욕하면서 서로 이런저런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.
시원한데?
아,
전, 전기가 느껴지는데?
그러니까 찌릿찌릿하니 좋은데?
확실히.
몰라.
없구나.
아, 있어. 더우면 발 이렇게 빼. 와, 야, 세상에 이렇게 큰 나무. 와, 이 느티나무다, 느티나무. 신령스러운 나무니까 나무를 안고 소원을 빌면 한 가지는 꼭 이루어진다는 전설이. 나무를 안고 소원을 빌면, 아, 빌어볼 거야? 오케이, 좋아. 나는 그 가족 건강하게 해달라고 뭐 그런 거죠. 너 뭐 빌었냐, 니네? 뭐 혹시 뭐 아빠 뭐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건 아니지?
응, 응.
아, 너무 단호하네.
소원 알려주면 안 들어준대.
어, 할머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이거 뭐야? 아, 여기 사진도 이렇게 있으시고. 딸들과 놀러 다니는 게 제일 재밌으세요?
예. <laughs> 놀러 많이 다니세요.
아, 아, 저도 지금 딸들이랑 놀러 왔는데 재밌게 한번.
예. 예.
<laughs>
더운데 뭐 차라도 한 잔 드릴까요?
와, 와, 진짜 이거 진짜 귀한 거다, 야. 어때?
신 매실맛.
잘 봐봐. 이게 오미자가 왜 오미자인지 알아? 다섯 가지의 미, 맛이 난다 그래서 다섯 가지 맛 나는데 뭔지 맞춰봐. 아빠는 단맛, 너는? 신맛, 너는?
짠맛, 단맛,
매운맛? 매운맛도 있대, 매운맛. 오, 진짜 있어, 있었어.
짜고 막 여러 가지.
어, 아, 좋다. 어. 어때? 맛이 어때?
맛있어.
아, 진짜로? 오. 어디로 갈까요?
<laughs> 갑시다.
어디로 갈까요?
고무줄을 가지고 무늬를 만들 거예요. 내가 감고 싶은데 아무데나 감으세요.
내 맘대로.
예, 내 맘대로 감는 거예요.
아빠 맘대로.
어, 되게 뭔가, <laughs> 뭔가 잘 될 것 같은데.
자, 이렇게 황토 흙을 넣고 손이 아주 부드러워집니다.
재밌죠?
재밌죠?
응.
와, 어떤 느낌.
오, 잘하는데.
응, 네, 아빠가.
으악! 이게 조물조물하면 이제 이 안에 염색이 되는 거구나.
예.
어, 뭔가 창의적이야. 그지?
꿍.
와, <laughs> 너도 잘했다. 야, 이건 뭐 그냥 작품이 나오네. 야, 니네는 자매가 맞구나. 와.
걸어보세요. 잘 말렸어.
야, 대충 감은 것 같은데 뭔가 예술 작품 나왔네.
<laughs>
<laughs> 야, 신기하다. 어?
이 손수건은 소유연 씨 선물입니다.
아, 엄마 거다.
예. <laughs> 두부 염색, 아, 두, 두부 체험하러.
콩두부. 맛있는 콩두부.
아니, 저기 무슨 뭐 가마솥이 있는 것 같은데? 야, 이 두유다, 두유.
신기해.
신기해. 시스템 바가지가 와.
우와. 우와.
콩물을 부었는데 살살 저어봐, 살살.
오.
뭐야?
엉키죠? 그게 콩 단백질이 엉키는 거예요.
우와. 신기하다. 이것 봐, 계란 같아.
오, 이게 순, 이거 순, 이거 순두부 아니야, 이거.
이 순두부를 두부 틀에 넣고 굳히면 두부가 되는 거예요.
아.
물 튑니까? 저요? 어. 어, 어.
아빠, 이제 소은이가 할래.
야, 이,
아빠 거 해.
이렇게 많은 콩물이 들어가는 줄 몰랐네. 이거 한 모가 엄청, 아. 하나, 둘, 셋.
셋.
어? 야, 임소은도 두부 잘 됐다.
예.
<laughs> 야, 야, 두부 진짜 잘 만들었다. 아빠 두부. 하나, 둘, 셋.
자, 식사들 하고 하세요.
어, 어. 박수! <laughs> 시골 묵은지, 두부김치, 김치 미쳤다, 이거.
아이, 저리 가. 내가 잘라버릴 거야.
보세요, 여러분.
뻐꾸기 소리. 아,
에이에스엠알.
나한테는 안 들리네.
여기 자기가 먹고 싶은 나물만 남기고 다 주고 있어요?
네.
음. 저는 먹기 싫다는 거 강요하지 않아요. 왜? 어른 되니까 못 먹어서 난리나. 자연스럽게 나중에 먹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고추장에 파리 들어갔어.
거예요. 저 봐, 이거 봐. 파리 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난리가 나는데. 도시로 가고 싶어? 시골로 가고 싶어?
시골.
어, 야, 파리 때문에 싫다며.
아니야, 파리 이제 정들었죠. 오 초 만에 정들기.
그래요. 맛있게 먹어. <laughs> 음. 자, 보자. 오, 이거 봐. 만 오 세 이상은 무료다, 그지? 어우, 여기는 시원하네. 어때? 우리 아이들이 지쳐있을 때 정보도 주고, 어, 교육도 되고 아주 좋은 곳이라서 데리고 왔습니다. 빙하가 녹아내리면은 물이 점점 올라가서 우리가 살 곳이 없어지지.
아, 안 돼.
그렇지, 이렇게 해놔. 너무 춥게 하지 마.
손이 없고.
지구가 너무 더워져서 빨리 파란색을 눌러, 눌러.
어, 진짜 빨개.
뜨거워졌어, 뜨거워졌어. 지구를 구해주라고!
우와, 됐다. 파란색 됐어.
지구의 온실가스, 우리가 막 날씨가 따뜻해지면 어떻게 돼? 이 기후변화가 나, 큰일 났다라는 거를 아나운서 아빠가 맨날 저 하는 데 있지. 어, 소은이 나온다. 어, 아빠 찍어줄게. 넌 작가해, 작가. 아빠 피디 할게.
세계보건기구는 기후위기는 보건위기다. 백칠십 년부터 이천육 년 사이에 지구 생물 약 삼십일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.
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. 삼십일 퍼센트.
기후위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
잘했다. 와, 저 나무인가 보다. 아기를 낳는 나무. 이쪽을 보세요. 아나운서 배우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그렇지. 자, 이게 돌아가야 지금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 퀴즈 한번 뽑아봅시다.
나 그거 보지 마. 예.
너 맞았어?
응. 나 계속 맞는데?
아, 나만 틀렸네. 아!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내가 진짜 어떻게 이걸 내가 삼 등을 하냐? 아니, 근데 생각해봐야 어떻게 수소, 그게 어떻게 전기야?
이천삼십사 년 되면 우리 이렇게 변하는 거야?
지구를 환경오염으로부터 지켰을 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. 잘 지켜봅시다.
아빠, 그러고선 종이컵 백 개 쓰지 마.
아유, 종이컵 안 쓸게. 기후 변화에 대해서 위기도 느끼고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 배운다면 정말 그만큼 뭔가 뜻깊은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. 퀴즈 한번 풀어보세요. 많이 틀립니다. 자, 여기는 바로 직지사라는 절이에요. 절 이름은 끝에 사자가 붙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어? 불국사 그래. 그리고 해인사. 여기는 직지사. 여기 몇 년대 했게?
천칠백 년.
하하, 아빠가 아까 알려줬지요? 야, 소원 비는데 저기 있어. 저기다가 연등을 피우면 소원을 빌 수 있는 거야. 우리 그럼 우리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야. 이 직지사에서 가볼까?
가보자.
근데 이 길 여기 되게 이쁘다. 그지? 니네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알아?
단풍나무.
오호, 어떻게 알았지?
저 있다, 저 있다.
아빠는 파란색으로 할게.
난 빨간색.
자, 볼펜은 여기 있어요.
달고 싶은데 달자.
어떤 소원 비셨어요?
아, 저는
비밀!
저는 우리 가족 모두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비밀, 비밀.
얘기 안 했어.
소은이는 어떤 소원 빌었어요?
자, 자, 답시다. 오늘 여행 많이 다녔는데 어디가 제일 좋았어?
두부공예.
넌 두부? 너는? 응?
밥 비빔밥.
아, 비빔밥. <laughs> 역시 오늘 어디를 가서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애들이 이렇게 무언가를 좋아하고 있다는 거, 이게 이걸 알고 있다라는 거, 그리고 그냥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는 게 좋은 거죠. 다음 주엔
아이와 함께.
어?
뭐하지?
와! <laughs>
재밌었어요. 재밌었어요.